안녕하세요, 흔한아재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특별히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게스트 한번 보신 적 있을 텐데 우리 코스염 아재를 소개하겠습니다. 코스염 아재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코스염 아재는 여기가 어디죠 지금?
여기 잠실.
제가 가발집을 갈 건데 가발집에 가서 저 여기를 보시면 돼요.
어디 봐야 되냐 근데?
여기 여기 여기.
어디? 요거?
네.
요거?
네.
어, 초점 맞아?
네. 저희가 잠실새내 지하 일 층에 텔리위그 가발점이라고 있어요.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저희 어머니가 흰머리가 되게 많으신데 어, 염색을 지금 못하세요.
응.
그래서 가발을 이제 어머니 스타일에 맞춰서 단발이나 이런 스타일에 맞춰서 가발을 한번 가격을 좀 알아보고 어머니한테 좀 선물을 해드릴까. 일단 오늘은 구매를 할지 안 할지는 일단 모르겠지만 일단은 알아보러 왔는데 오늘 좀 센스가 있으시잖아요?
한번 볼게.
네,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보실까요?
가자고.
네. 여기 제가 찾아본 바로는 여 근처라고 했거든요. 텔리위그 가발점입니다. 네, 사장님 제가 어, 그 저희 어머니가 머리가 머리숱이 없진 않아요. 머리숱이 없지는 않은데 머리가 다 거의 백발이세요. 백발이시고 이제 좀 단발, 단발이신데 이제 염색을 지금 못 하세요. 왜냐면은 처음에는 많이 하셨었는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시니까 염색하면 이제 피부가 다 뒤집어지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단발로, 그리고 이게 백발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가발이 있나 해서 왔는데 있어요?
네, 많이 있죠. 네.
어, 네.
오!
오!
<laughs>
누군지 모르잖아요.
뭐야, 뭐야.
아, 보여드릴까요? 잠깐만요. 보여드릴게요.
카메라 들어간다. <laughs> 어, 대박.
<laughs> 네, 사장님, 그, 저, 네.
살아있네.
뭐 사장님이 뭐 출연해 주신다고 한 김에, 네, 자연스럽게 한번.
어, 진짜 흰머리가 많으시네.
어, 사장님, 얼굴 앞쪽으로 한번 저 여기 카메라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?
아, 참나.
<laughs> 너무 많은 걸 요구하죠, 손님이 와서.
어떡하지?
어, 사장님, 근데 확실히 진짜 가발 쓰신 거하고 차이가 좀 나시긴 하네요. 네, 그러면, 네, 사장님, 근데 이거 좀 종류가 몇 개 몇 개 있어요?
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많아요.
네.
아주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어머니한테 맞는 거를 한번.
음. 근데 이거를 맞는 거를 맞추려면은 머리통도 좀 맞아야 되지 않나요, 사장님?
네. 아니요, 저희는 거의 종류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오시면 다 맞춰서 색깔까지 다 해드리는데, 제가 미용실을 오래 했거든요.
네. 네. 음. 아. 네. 아.
그래서 모든 게 다 되는 사람입니다.
네. 아.
아까 흰머리 어디로 갔어요? 없잖아요.
오. 어, 그러네요. 근데, 어.
흰머리 하나도 없잖아요.
그러면 이거 지금 사장님이 쓰신 거 말고, 어, 살짝,
네네. 생머리처럼 된 것도 있어요.
어, 생머리 같은 느낌의 가발 한 번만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가벼워요.
한번 들어봐도 돼요?
네.
사장님? 오, 오, 네.
구멍이 다 뚫려 있어서 가발을 써서 본인의 머리에 충격을 하나도 안 줘요.
음,
일단 가볍고 많이 덮어주고.
그냥 쓰면 돼요, 그냥?
그렇죠.
그냥 쓰면 써져요? 근데 사장님, 이런 게 아프지는 않아요?
제가 나
이런 게?
안 아파요.
이런 것들이?
네네.
아픈 게 아니에요?
네.
어,
제가 지금 생머리를 한번 써볼게요.
예, 예. 쓰시고 이쪽으로 한번 돌아봐 주세요, 사장님.
네네. 자, 보시면 제가 지금 생머리 쓴 거예요.
음, 어,
난 개인적으로 두 번째 게 이쁘네.
두 번, 이거요?